아정이. 맘. 맘, 맘마. 잘했지. 아이고, 반찬이 부실해라. 엄마가 해놓은 게 뚝 떨어져서.
이상하다. <gasps> 세 개 중에 두 개를 살렸어.
아이고, 짤 텐데. 아유, 예뻐. 맛있어? 아, 어이구, 잘 먹네. 이뻐라. 아이고, 잘 먹네.
안녕.
아빠 안녕. 다녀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빠 안녕. 어머, 손이 거기 들어가는구나, 아정이는. <laughs> 손이 어머, 거기 쏙 들어가는구나, 세상에. <laughs> 상상도 못했네. 아이고, 손도 귀여워. <gasps> 오, 돌려서 닫으려고 했네. 우리 아정이. <gasps> 우리 아정이가 넣었어, 숟가락을. <laughs> 빼기도 했고.
아이, 아깝이다. 할 수 있어. 우리 아정이. 응? 응? 숟가락 앞에 또 많아. 아이고, 잘한다. 아, 아정이 숟가락을 통에 넣어볼까요?
시간도 부족할 지경이죠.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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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일을 마무리하고 퇴근할 때 가슴이 뜁니다.
아, 미안.
DMC 스타비즈 향동의 소리를 찾아서.
우와, 아이고, 아깝다. 다시 한번.
이 소리는 비즈니스 중심 향동지구에 들어설 DMC 스타비즈의 놀라는 소리입니다.
우와.
비즈니스 완성 풍경 DMC 스타비즈 향동 1644-5003.
엄마도 왔니?
시공사 대림산업.
맛있어?
이만희 씨, 뭘 그리 흥얼거리세요?
바나나. 엄마가 리조또를 만들었는데 토마토 소스를 엄마가 만들었어. 엄마 라디오 좀 끄고 올게. 아정아, 이거 한번 먹어볼래? 왜? 낯설어? 맛이 낯설어? 토마토 소스 처음 먹어보는 애인데 너무 낯설어? 더 달게 해줬어야 되나? 너무 새콤한가? 너무 별로야? 어떡하지? <laughs> 밥을 여기 다 넣었는데 없는데? 아유, 어떡하냐. 아정이 입맛에 안 맞나 보다. 향신료를 넣지 말 걸 그랬나? 어떡해. 큰일 났다. <laughs> 밥 없는데. 아, 어나, 어떡해요. 밥 다시 해야 되나? 이런, 너무 난감하다. 잘 먹을 줄 알았어. 맛있어서. 너무 낯설어? 월계수잎이랑 바질 넣었어. 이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엄마가 허브를 넣었어. 어젯밤에 만든 건데 엄마 <laughs> 노력이 너무 물거품이 된다. 큰일 났네. 아?
아빠, 아정이 이거 입에 안 맞나 봐.
뭔데? 아, 리조또?
리조또.
왜? 다 뱉어?
다 뱉었어. 이게 내가 월계수잎이랑 바지를 넣었더니 그 맛이 뭐가 날라갔는데?
어, 바질? 바질도 넣었어?
어, 뭐가 슉 하고 날라갔는데 방금?
한 입만 먹어볼게, 내가.
모기 아니겠지?
알겠지? 여기 있네, 날벌레네. 아니, 어디 갔어? 못 잡았다. 아빠가 한 입만 먹어볼게. 아, 끝에 바질 향이 약간 나네.
음. 아, 엄마 너무 밥도 없어.
망했다, 망했어.
밥 다시 해야 돼.
핫도그 있잖아.
밥 줘야지 그래도.
아, 뭐 꼭 밥 줄 필요는 없지. 핫도그 먹어도 되지.
아, 엄마 너무 슬퍼. 어젯밤에 막.
내가 여보 이럴 줄 알고 방금 회사에서 아기용 만두도 하나 시켰어.
무슨 소리야, 그게.
<laughs> 이거 안 통하나? <laughs> 만두 시켰어, 아무튼. 아, 만두도 주면 편할 것 같은데.
먹기 싫어. 그리고 아정이 숟가락 포크 세트 새로 시키려고.
음,
이게 이름을 쓸 데가 없어갖고, 그러니까 스티커 같은 걸 붙일 데가 없어갖고 이름을 유성펜으로 썼잖아.
음,
근데 아정이가 여기 빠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아예 이름을 새겨져서 파는 스테인리스.
그런 게 있어?
응.
너 핫도그 먹을래? 나중에 핫도그? 핫도그 먹을까?
엄마가 허브를 넣지 말걸. 어제 밤부터 뭐 한 거냐, 엄마. 야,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는 뭐 허브 들어가는 파스타 엄청 먹을 거면서. 낯설지? 싫어.
이렇게. 맛있지 않아? 이번엔 소세지 줘볼게, 소세지. 소세지도 맛있어, 이거 맛있어. 어때? 이 자극적인 맛. 이거 안 먹어? 이걸 안 먹는다고? 너무, 이거 질긴가?
안 씹히나?
맛있는데? 안 씹혀? 빵 줘? 빵이야, 빵. 이거 빵. 빵! 방금 먹었잖아, 빵. 이거 소세지. 단데? 빵.
우유에 적셔줄까?
아니야, 먹을만하지.
아빠도 당황하기 시작했다.
이거 우유야?
어.
아니야, 안 당황했어. 빨대로 먹어. 아니야, 아니야. 먹어, 먹어.
이게 뭐, 고기 넣었어?
닭고기를 내가 칼로 다 다져서 넣었는데.
아, 어제 닭고기 말했지.
우유에 적셔서 먹여. 엄마 너무 당황했다. 아, 슬프다. 잘 먹는 애들은.
살짝 부드럽게 해서. <clears throat> 맛있지? 응. 소세지는 별로야? 빵이랑 같이 주고 먹을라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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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 빠져버리네, 너무 부드러워서. 어때? 아니야? 빵을 둘 다 뱉어버리네. 소세지는 별론가 봐. <clears throat> 그럼 소세지는 어떡하나? 아빠가 먹어야 되나?
이 뿌리 여보.
<laughs> 소세지는 어떡하나? 완전히 빵밖에 안 먹어? 대박. <laughs>
엄마 설거지 해야 되는데.
엄마가 왜 그럴까?
여기 천국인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행복해. 우유 안 마실래?
어? 오, 아빠가 여기 설치했지.
토마토 먹을까? 짠. 있어요. 뻥. 토마토 맛있어? 포크는 뭐 필요 없겠지? <laughs> 너무 하자니까 먹기 힘들 것 같아요. 너무 차가워? <laughs> 부들부들 떨어. 엄마 먹어?
계란국 해 먹을까? 계란국. 우리 아정이 계란국 좋아했었는데. 왕창 끓여놓고 엄마랑 아빠도 먹고 우리 아정이도 먹고 해야겠다. 아정이 잘 놀고 있어요. MP3, MP3. 와, 거기서 일어났어, 우리 아정이? 대박인데. 거기서 혼자 일어났는데. 엄청난데. 요새 막 아무 데서나 잡고 일어나는 거 너무 좋은데. 느리지만 천천히 발달하고 있어요. 아, 어떻게 일어났지, 혼자? 아정이 아까 어떻게 일어난 거야? 한 번 더 해봐봐. 우와, 다리 잡고 들었어. 배꼽, 아정이 배꼽, 아정이 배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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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우리 아정이 배꼽 누르네. 배꼽. <laughs> 아정이 배꼽 꾹 눌렀어. 배꼽 꾹 눌렀어. 두 번째 식감놀이 다시마. <laughs> 방금 육수 뽑고 건져내서 닦아온 다시마. 어때, 아정아? 미끌미끌하지? 입 한번 대보더니 다시 안 되네. <laughs> 우리 아정이 다시마로 육수 낸 거 이유식 먹을 때부터 엄청 많이 먹었는데. 야채만 들어간 이유식엔 다 다시마로 육수 내서 만들었었어. 아, 손에 붙었네. 아, 뛰어내? 예, 털어, 털어. 아, 엄마 가줄게. 그래, 고맙다. 부드럽지? 촉촉하진 않아도 부드러워. 맛있어?
음,
아빠도 맛있어?
음, 음,
계란국도 괜찮아?
근데 엄청 뜨거워. 밥이 뜨거워.
아, 밥 뜨거워. 식혀서 먹어, 아빠.
음. 아, 생각 안 뜨거워?
아까 떠서 좀 식히긴 했는데 위에만 이렇게 주려고. 얍!
맛있는 거 먹어? 맛있다.
다 먹었어? 씻기 편한 걸 줬더니 아빠가 마셨어, 밥을.
<clears throat> 아니, 맛있어.
<laughs>
내가 먹을게, 여보. 뭐 먹어, 이제. <clears throat> 파스타치.
잘 먹어서 먹이기 편할 거야.
아빠?